자, 엄근진기자의 대유잼 뉴스, 임대소득, 주택 임대소득 신고 절세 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앞서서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에 유리한 것을 선택하라. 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세액 감면 혜택을 봐라 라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었고, 마지막으로 볼 것은 주택 수를 꼼꼼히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공동소유주택은 경우 이 주택수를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좀 애매하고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일단 기준은 2019년 귀속분까지는, 그러니까 2019년에 발생한 임대소득에 대해서는 최다 지분자의 주택으로만 계산이 됩니다. 공동소유주택인 경우에 그렇죠. 단독소유는 당연히 뭐 그 단독 소유인 사람의 주택으로 계산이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만약에 홍길동이 51%를 보유하고 있고 김갑돌이 49%를 보유하고 있는 주택이다. 그러면 이거는 홍길동의 주택으로만 보고 김갑돌의 주택은 아예 김갑돌한테는 주택수로 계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표에서 보면 김국세 본인이 있고 박타인이 있고 최삼자가 있습니다. 근데 김국세가 다 공동주택을 4채를 소유하고 있는데 모두 보면 50%를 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일 많은 게 49%를 보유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김국세 같은 경우는 4채의 주택을 공동 소유하고 있으나 모두 소수 지분으로 과세 대상 판단 시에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임대주택, 임대소득세에 관련한 주택수 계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국세 씨는 이 임대소득세 관련해서는 주택수를 계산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여기 뭐 4채에 대한 지분을 갖고 있지만 최다 지분자가 아니기 때문에 주택수는 0채인 걸로 감안이 돼서 과세 대상이 아닌 것이죠. 반면에 여기서 박타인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최다 지분을 갖고 있는 주택이 3채인 거죠. 그래서 3주택자가 되는 것이고요. 최삼자 씨는 2채가 최다 지분자이기 때문에 2주택자가 돼서, 그러니까 2주택이 돼서 임대소득세를 뭐 월세를 받는지 전세를 받는지를 판단해서 이제 과세 대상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주의할 것은 이렇게 지금 지분이 동일한 경우, 이 경우에는 지금 김국세가 20%, 나머지 박타인과 최삼자가 40%씩이잖아요. 이 경우에는 박타인에게도 주택수에 들어가고 최삼자의 경우에도 주택수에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걸 감안한다면 누군가와 이 공동 소유를 할 때 조금의 차이를 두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유리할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지금 인천 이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같이 해놓으니까 여기 왼쪽에 박타인 씨한테도 들어가고 최삼자 씨한테도 들어가는데, 만약에 이걸 조금 조절해서 한쪽을 뭐 41로 하고 한쪽을 39로 했으면 한 명 거에만 임대소득 관련한 주택수 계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쨌든 우리 납세자 입장에서는 좀 유리할 수는 있지만 또 그게 어떤 다른 지분 문제가 되면 또 곤란하니까 그 부분은 이제 개인적으로 한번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주택수를 확인하는 것도 이런 공동소유 주택인 경우에는 이런 기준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하셔서 본인이 여기에 해당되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겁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주택 임대소득 신고 절세 팁 세 가지, 세 번째 마지막 케이스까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